어느 현명한 랍비에게 제자들이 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습관이 뭐예요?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가만히 생각하다가 얕은 산으로 제자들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요 어린 풀을 뽑아봐라. 그러니까 금방 뽑히잖아요. 조금 더 큰 것을 뽑으라고 하니까 금방 뽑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작은 나무를 뽑으라고 하니까 조금 힘들게 뽑혔어요. 근데 조금 아주 큰 나무를 뽑으라고 하니까 제자들 여러 명이 뽑으려고 애를 써도 뽑힐 수가 없는 거예요. 끙끙거리면서 이 나무를 뽑을 수가 없었어요. 그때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습관의 모습이다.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는 마음에 따라 조절할 수가 있다. 그러나 뿌리를 깊이 내리고 나면 너희들이 아무리 바꾸려 해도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나쁜 습관은 처음부터 빨리 뽑아버리고 좋은 습관은 큰 나무처럼 자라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을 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습관은 처음에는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바꿀 수 없는 것이 습관이죠. 나쁜 습관은 빨리 뽑아야 합니다. 그래서 버리고 또 버리고 또 버릴 때에 나라고 하는 존재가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지고, 또 좋은 습관은 자꾸만 키워서 아름답게 자신을 만들어 가야 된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성경을 여러 가지 주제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십자가의 보혈로 죄인을 구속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보는 것이 성경을 제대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 이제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잘 가르치는 말씀으로 보는 것이 성경을 제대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구원의 은총으로 성경을 보고, 더 나아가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느냐, 이 두 가지 내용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은 성도가 거룩한 습관으로 성공적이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하는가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거룩은 뭡니까? 거룩이라고 하는 말 자체는 하나님 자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거룩은 세속적인 것과 반대되는 겁니다. 세상과 다른 영원하신 하나님의 본질을 거룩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거룩이라고 하는 말의 뜻을 우리말로 번역하면 구별하다, 따로 떼어놓는다, 아니면 흠이 없고 깨끗하다, 이런 의미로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너희들도 구별되게 살아가라, 그런 뜻이에요. 너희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느냐? 그러면 고백한 자다운 삶이 있어야 된다. 그 삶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거룩한 것이다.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의 삶이다. 이것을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은 백성은 거룩해야 합니다. 삶도 거룩해야 합니다. 신앙의 양심도 거룩해야 됩니다. 내가 사는 것도 거룩하도록 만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전염시키는 성도가 돼야지 세상의 죄악에 내가 빠져들어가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이 구별된 것처럼 너희들도 이 죄악된 세상에서 구별되게 살아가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세상의 죄악된 나쁜 된 환경에 빨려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은 잘못된 겁니다. 오히려 그들의 죄악을 나의 거룩으로 말미암아 정화시켜 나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오늘 본문의 내용이 뭔 줄 아세요? 이 에베소 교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에베소 교회가 이방인들과 같이 나쁜 습관을 버리라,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에베소 교회에 나쁜 습관이 있었는데 뭐냐면은 이방인들처럼 따라가는 신앙생활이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 믿기 전에 하던 일들을 교회 나와 초신자는 괜찮아요. 언제 그렇게 변화가 되겠습니까? 근데 벌써 집사 임명받고 그 다음에 신앙생활이 뭔가를 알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뭔가를 알면서도 자기의 개인의 이익의 욕심 때문에 죄악에 자꾸만 빠져들어가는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사도 바울이 그러면 안 된다. 이 거룩하게 살아야지, 구별되게 살아야지, 이것을 계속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 편, 내 편 나누고 자꾸 싸웁니다. 이런 모습이 에베소 교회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주님 안에서 여러분에게 강력히 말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이방인들처럼 헛된 생각으로 무가치한 생활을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방인들처럼 살지 말고 버려야 될 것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하고 있는 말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무가치하다, 또 하나는 허망하다, 이런 말을 쓰고 있어요. 이 무가치하다, 허망하다고 하는 말은 텅 비고 공허한 것을 얘기한 거예요. 이방인들의 마음에 생각하는 것은 무가치하다는 거예요. 공허하다는 얘기입니다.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 항상 허무한 것만을 생각하는데 그 허무한 것이 뭐냐? 땅의 것, 땅에서 잘 되는 것, 돈 많이 벌고 출세하는 것만을 생각합니다. 영적인 것 전혀 생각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것은 신앙생활 잘못됐다는 얘기예요. 너희들이 정말 천국과 지옥을 믿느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느냐? 그러면 이방인들처럼 살지 말아야지. 오히려 이방인들을 너의 베이스로 끌고 와야 되는데 너는 어떻게 이방인들에게 끌려다니냐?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허망한 것의 결과는 총명이 어두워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무지함으로 가득하다는 얘기입니다. 마음이 굳어져요. 그래 결국 생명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영적인 것에서 점점 멀어져서 정말 하나님과 멀어지는 신앙생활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외의 모든 것은 다 가치가 적은 것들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최고의 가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신앙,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는 신앙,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에 적용하여 그대로 실천해 가려고 하는 그러한 영적인 마음의 결단과 각오가 우리 속에 있어야 이게 진정한 믿음 생활하는 사람이지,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오늘 에베소 교회는 끌려다녔다는 얘기예요. 영적인 것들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아요. 별로 영향 가치가 없는 세상 것들에 신경을 쓴다는 얘기입니다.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예요? 생명입니다. 생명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 땅의 육신의 생명이 있고, 그 다음에 영적인 생명이 있어서 지옥이냐 천국이냐가 갈라지는 거예요. 근데 교회를 그렇게 오래 다녔어도 천국과 지옥에 대하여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러면 이것은 신앙생활 잘못하는 거예요. 육적인 생명도 중요하지만 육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의 생명이에요. 천국과 지옥이냐가 갈라지는 거예요. 육의 생명은 솔직하게 얘기지 얼마 안 있다가 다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죽으려고 밥 먹는 거예요. 죽으려고 돈 버는 거예요. 왜? 마지막 끝은 죽음이에요. 그러다가 영의 문제가 갈라지는데 천국과 지옥이냐가 갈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왕 이 땅에 사는 동안 천국을 향하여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허망한 것들을 쫓는 사람은 감각이 없어요. 자신을 방탕에 내어줍니다. 그래서 결국 더러운 욕심에 이끌려 살아갑니다. 이것을 계속적으로 어두운 함정에 빠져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얼음판에 미끄러졌다는 얘기입니다. 얼음판에 미끄러지면 물속으로 빠져들어가 죽는 거예요. 이거 안 미끄러지려고 애를 써도 안 되는 거야. 죄악에 한번 빠져보세요. 나도 모르게 죄악에 빠져들어가고 마는 거예요. 끌려 들어가는 겁니다. 기가 막히게 미끄러지듯. 나중에 가보면 저 개바닥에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언제나 거룩하게 살려고 우리의 마음의 옷깃을 여미며 믿음 안에 순종하며 살려고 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먹고 입고 마시는 것들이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너희들이 먹고 입고 마시는 거 굉장히 소중하지. 그런데 내가 너희들이 먹고 입고 마시는 모든 문제들의 소중한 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축복해 줄 것이다. 어떻게 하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먼저 찾고 믿음 안에 살기만 하면 너희들이 이 땅에 먹고 입고 마시는 모든 문제들을 내가 책임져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 말을 믿질 못해요. 말은 믿는다고 하지만 사는 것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질 않아요. 여기에 믿음의 차이가 크다는 얘기예요. 응? 세속적인 속이 텅 빈 허망한 것들에 마음을 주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오직 우리 주님만 정성으로 찾고 섬기라는 얘기입니다. 그때 허망한 것에서 벗어날 수가 있고 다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다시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성장 위주로 살아왔습니다. 많이 교인들을 모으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었어요. 뭐냐? 영적인 삶이 부족했습니다. 지금 성도들의 영적인 삶이 부족한 폐단이 이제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된 거룩한 삶이 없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에서 예수님을 찾기를 원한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신문을 보니까 교회가 숫자가 제일 많다고 나왔습니다. 약 19% 정도 나왔어요. 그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책임이 그만큼 있다는 얘기입니다.
수가 있다고 하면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근데 책임이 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되겠습니까? 아니, 아내로서의 책임이 있고 남편으로서의 책임이 있고 자식으로서의 책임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책임이 없는 삶은 무가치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구원받아 천국에 가고 싶습니다. 근데 삶은 없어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나는 우리 금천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땅에서도 이 정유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도 받고 모든 만사가 형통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갈 때에 우리가 영혼까지 구원을 받아서 천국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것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거룩하게 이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축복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는 희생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세상에 대하여 희생할 줄 알아야 됩니다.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어요. 세상 섬기고 돈 섬기고 하나님 섬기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영적으로도 잘 될 때에 육적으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형통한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한 태도를 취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결단하고 믿음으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하는 분명한 신앙적 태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옛날의 생활 방식, 곧 거짓된 욕망으로 부패해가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마음과 정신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모습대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이 되십시오. 본문에서 옛사람의 잘못된 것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 믿기 전에 옛날의 방식을 벗어버리라고 얘기합니다. 거짓된 욕망으로부터 부패한 너의 마음의 모든 태도를 벗어버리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이 벗어버린다고 하는 말 자체에 더 나아가 깊은 뜻은 뭐냐 하면은 새로운 것을 집어넣어라, 그런 뜻이에요. 너희가 정말 벗어버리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진정으로 새로운 것을 집어넣어라. 신령하고 영적인 것들을 너의 영혼과 육체 속에 집어넣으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집어넣어라. 기도를 집어넣어라. 말씀을 집어넣어라. 그러면 옛 것은 저절로 없어진다는 거예요. 새로운 것을 추구해 나가다 보면 옛날 것들은 저절로 없어지는데 놀랍게도 새로운 것들을 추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새로운 것들을 따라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는 신앙의 결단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은 거룩한 사람으로 거듭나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새롭게 창조된 인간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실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결단이 없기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 도로아미타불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바울 사도가 말한 것처럼 새롭게 태어나 날마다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나의 옛자, 나의 나됨에 대한 죽음을 날마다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제발 나의 세상적 욕망을 죽여주시옵소서. 나는 이것 때문에 안 됩니다. 나는 이것 때문에 망합니다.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속에. 이것을 죽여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언제까지 그것을 끊지 못하고 이대로 인생을 마칠 겁니까? 어떤 사람은 평생 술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건강이 나쁜 줄 알면서도 담배를 끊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끊게 해주시도록 믿음으로 결단을 내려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도로아미타불로 그냥 인생을 살다가 끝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 해의 첫 벽두부터 하나님 나에게 이것을 끊게 해주세요. 이런 신앙의 결단과 각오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내 안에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살으셔서 나의 결단을 결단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비엔날레라고 하는 말 아시죠? 이탈리아 말로 2년마다 이런 뜻입니다. 청주에서는 작년도에도 공예 비엔날레가 열렸습니다. 근데 그 주제가 뭐냐면 익숙함과 새로움이라고 하는 주제로 열렸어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재밌는 말이에요. 익숙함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움이라는 것과 거의 비슷한 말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사람이 어떤 새로운 곳을 만납니다. 그러면 조금 있다가 익숙해져요. 익숙해지다 보게 되면 조금 있다 싫증이 또 납니다. 그럼 사람이 새로움을 또 추구합니다. 반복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핸드폰 다 하시잖아요? 근데 한 1년 지나가다 보면은 아, 이거 익숙해졌나 했더니 이게 또 새로움을 또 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돈 많이 들여서 또 바꾸는 거예요, 또. 근데 물건은 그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신앙과 인간과의 관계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러면 만날 때에 새로움이 있습니다. 근데 새로움에 대한 하나님에 대하여 더 깊이 알아갈 때에 그 깊은 새로움이 내 마음을 새롭게 만들어주는 익숙함과 새로움이 함께 더 깊어져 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겉만 헐다가 아이 마음에 안 들어, 싫어, 이렇게 가지고 하나님을 떠난다면 그 사람이 깊어지는 신앙이 되겠습니까? 이건 잘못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핸드폰 바꾸듯 신앙생활하고 아니면 인간관계를 그렇게 맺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익숙함은 진정한 새로움입니다. 왜? 더 깊은 내면의 세계를 깊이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더 많이 알려고 하는 거룩한 사람으로 내가 변화되어 갈 때에 진정한 깊어지는 새로움과 익숙함이 거기서 나타나는 것이지, 뭐 세상에 핸드폰 바꾸듯 자동차 바꾸듯 싫증나면 버리는 것처럼 그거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더 깊게 알아보십시오. 거기에 새로운 영적인 깊이가 새롭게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천국을 세 번씩이나 한번 갔다 와 보세요. 여러분, 제가 발로 차면서 교회 나오지 말라고 그래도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천국과 지옥을 만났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버리고 살 수 있겠느냐? 어? 생각해 보세요. 이게 익숙함이고 이것이 진정한 새로움이에요. 이런 깊어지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100만 원짜리 지금 수표를 들고, 자, 여러분이 100만 원짜리를 원하시는 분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손 안 댈 사람 있을까? <laughs> 난 번쩍 들어요. 그런데 내가 막 구겼어요. 그리고 나서 또 손 들라고 하면 들까요, 안 들까요? 안 들어요? 구겨져서 기분 나빠? 또 손 들어요. 그 다음에 막 구긴 다음에 던졌어. 발로 다 꽉꽉 밟았어. 그럼 땅에 떨어져서 발로 밟히고 뭐 그래서 그 다음에 들고서 이걸 원하지 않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하면 또 안 들까? 나는 또 들어요. 왜? 구겨졌어도 100만 원짜리 수표니까. 피면 돼. 왜냐하면 100만 원짜리의 수표의 가치는 변질이 안 되는 거예요. 구겨졌어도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밟혔어도 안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나에게 하나님은 영원히 하나님이시지 하나님이 구겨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가치는 변질이 안 되는 거예요. 반대로 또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형편이 어렵게 되고 힘들게 되고 고통스럽게 되고 뭐 어렵다 할지라도 나라고 하는 인간의 존재 가치에 대해 변질이 안 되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에 대한 존재도 변질이 안 되는 것이고 나에 대한 존재도 변질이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진정한 익숙함이고 진정한 새로움이고 더 깊어지는 새로움이 될지언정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진정으로 신앙생활이 깊어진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왜? 익숙해지고 더 깊어지다 보니까 사도 바울은 십자가 외에 알 것이 없다는 거야. 왜? 이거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는 줄 아니까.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는 분이 없는 걸 아니까. 하나님의 이 안에 있는 내 자신이 너무나 가치 있는 것을 알다 보니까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이 정유년 새해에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자신을 과소평가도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서도 너무나 빨리 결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이 안 계신 것도 아닙니다. 아니미 구름이 가려서 해가 없다고 해서 해가 없는 겁니까? 해가 너무 반짝반짝 빛납니다. 다만 구름 때문에 안 보일 뿐이지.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믿음이 변함없이 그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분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소중한 분으로 여기는 사람이 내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를 아는 것, 이것이 진정으로 새롭게 거듭난 다시 거룩한 사람으로, 거룩한 교회로 거듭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 금천교회 성도 여러분들, 올 한 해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자신이 거룩해지기를 바라고, 또 거룩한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도 거룩해져서 하나님의 거룩과 우리의 거룩이 합쳐져서 이 한 해를 축복으로 만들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